시장 노포, 오늘 만나볼 시장은 산과 바다가 한데 어우러진 고장, 삼척의 중앙시장이다. 바다를 품은 고장답게 다양한 해산물이 맞이해주는 중앙시장. 오늘 이곳에서 만나볼 노포는 어떤 곳일까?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이른 새벽, 시장 노포가 시장이 아닌 항구에 나타났다.
좀 어둑한데요?
네, 시장 노포 사상 가장 빠른 시간입니다. 지금 새벽 네 시 반입니다. 굉장히 피곤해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아,
<laughs> 아직 잠이 안 깨셨어요.
이곳에 시장 노포 사장님이 계시다고 저희가 왔는데 일단 찾기 굉장히 힘듭니다. 지금 여기 뭐 바닷가고요. 지금 뭐 많은 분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계시는데 일단 급합니다. 여기 사장님부터 한번 찾아보는 걸로 일단 따라와 보시죠. 아니, 어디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 일단?
아, 이렇게 이른 시간에.
대낮을 방불케 하는 이른 새벽의 경매시장, 북적이는 어민들 사이에 오늘의 주인공이
굉장히 활기차네요.
그러니까요.
있다는데 아무런 힌트 없이 광섭 씨가 찾을 수 있을까?
역대급으로 어려워 보이는데.
네. 저기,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뭐, 뭐, 뭐 하러 오신 건가요?
저 고기 입찰하는 거예요.
입찰. 입찰, 입찰. 저기 혹시 여기 그 삼척의 노포 사장님 누구요? 아, 죄송합니다. 지금 많이 바빠, 지금. 지금 어떻게 찾으라고요, 지금?
말이 두 마디 이상 이어지질 않아요.
<laughs> 정, 아, 바빠, 바빠, 바빠. 저기. 어, 오, 오, 오. 저기 혹시 오늘의 주인공 노포 사장님 맞습니까?
예, 예.
아, 어, 드디어 찾았네.
삼척 앞바다를 그대로 품었다. 쫄깃하고 탱글한 문어 앞에 무너지지 않을 자 단 한 명도 없으니
와, 장호항과 삼척이 들어오네, 그냥.
무려 오십 년간 최고의 문어로 손님들의 입맛 사로잡아온 중앙시장의 터줏대감 송재선 이연희 사장님이다.
아, 오늘 시작부터 좀 힘드네요. 네. <laughs> 보고 있기가.
오늘 중점적으로 입찰과 경매에 참여하실 품목은 어떤 품목입니까?
주로 우리, 우리 하는 건 문어.
문어!
노포의 주요 품목은 바로 문어. 그것도 장호항 앞바다에서 건져 올린 싱싱한 돌문어만을 취급한단다.
세상에.
와, 진짜 크네요.
음, 너무 좋네요.
긴장감이 감도는 경매장. 그런데 뭔가를 나눠 갖는다?
근데 보통 경매하면은 이렇게 막, 막 뭐, 아, 뭐 이런.
아, 수화라는 경매가 있고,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경매가 있고.
네. 이 뭐, 뭐죠?
아, 이건 경매 할 때.
아니, 굉장히 비밀스럽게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예.
경매할 때?
저거는.
이렇게.
아,
가격을 쓰고 경매사한테 살짝
아, 가격을 쓰고
이게
보여주는 거예요.
살짝, 살짝, 살짝 제출하는 거.
입찰액을 몰래 보여주는군요.
네.
노포의 비결은 바로 좋은 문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무엇보다 신선한 문어가 최우선이기 때문에 문어 경매는 그 누구에게도 맡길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일이다.
이것도 정말 일이겠어요.
아, 그러니까 먼저 넣는 사람이 선차지.
아, 똑같은데. 아, 먼저 넣으신 분이.
와.
가격이 똑같아도 그 룰이 다 있나 봐요.
먼저 내신 분이.
아.
아, 경쟁 엄청 치열하네요.
좋은 문어를 낙찰받기 위해서는 눈치 싸움은 기본.
옆에 구경 엄청 재밌습니다.
너무 적지도 그렇다고 너무 많지도 않은 금액을 남보다 먼저 적어내야 미션 성공. 음. 싱싱한 문어와 함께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
야,
네!
아, 낙찰.
와.
어, 기분이 좋아요.
드디어 낙찰받은 문어들이 바구니에 담긴다.
아, 좋네요.
오늘 노포의 매상을 책임져줄 문어들 살짝 만나보자면
아, 엄청 무겁습니다.
기본이 이 정도다. 최고의 문어만 알아보는 사장님의 눈썰미 한두 해 만에 쌓인 능력이 아니다.
음, 지금 이거는 우리가 선대에서부터 하면 한, 내가 했는지, 제가 했는지는 한, 한 십일 년 되고, 우리 모친이까지 하면 한, 한 오십 년 돼.
야, 그럼 거의 육십 년 넘게, 오십 년 넘게.
오십 년 정도.
사장님, 이 경매, 이렇게 그 항에 나와서 경매 보시는 거는 일주일에 며칠 정도?
아, 삼백육십오 일 나와요.
매일 나오세요?
어.
매일 나와요.
와, 매일 새벽 세 시, 네 시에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십여 년간 매일 맞이한 항구에서의 아침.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특별한 아침이기에 더 특별한 아침 식사를 준비해 주신다.
아, 자, 밥때 너무한 거 아닌가요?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를 문어라면. 라면은 맛있지만 새삼 이것이 일상이라는 사장님이 대단하다.
매일 아침 라면을 드신대요.
아, 매일 아침이요.
네. 사장님, 그 새벽에 세 시, 네 시 나오시면 아무리 일도 일이지만 너무 고되고 힘드시거든요.
또 매일 드신다 그러면 또 얘기가 다르죠.
힘들어도 이게 일상이니까, 우리 생활이니까, 또 생업이니까, 또 나오면 또 이 바닷가라는 게 또 이거 활기차잖아. 사람도 매일 보고 이러니까, 어, 일하는 맛이 나지.
에너지가 좋으시네요.
활기찬 장호항을 뒤로하고 노포의 홈그라운드 시장을 찾는다.
자, 사장님, 여기가 지금 삼척 중앙시장이죠?
네.
아, 네, 이쪽 가게 업장으로 가고 있는데 가자마자 뭐부터 할까요?
아, 수족관 청소부터 하고.
수족관 청소.
새로운 문어를 맞이하기 위한 첫 번째 일정은 바로 수족관 청소. 수족관 구석구석 깨끗이 닦고 삼척 앞바다에 깨끗한 해수를 넣어주면 문어의 러브하우스 완성. 오늘 낙찰받은 문어들의 이사까지 마치고 나면 드디어 장사 준비 완료다.
자, 사장님, 근데 여기 혼자 계신 게 아니잖아요. 도와주시는 분이 계실 텐데 누가 도와주시나요?
우리 집사람이 도와주지.
아, 아내분께서.
음.
그렇다면 아내분께서는 저기 지금 계신 분.
싱싱한 문어 공급이 아버님의 몫이라면 문어의 판매는 아내 이연희 사장님의 몫이다. 아무리 크고 힘 좋은 문어라도 단숨에 제압해버리고 마는
진짜
와.
일명 문어 달인이다.
크네요. 와.
이게 바로 그 문어인가요?
네.
아, 그럼 여기서,
너무 예쁘죠?
세상에.
어, 그럼 여기서 그 어머님의 역할은 뭔가요? 네.
저는 팔고 삶아드리고 뭐,
팔고, 삶아드리고,
즉석에서 삶아서 주시거든요.
예, 그 외로.
네.
문어 손질도 하시고. 아, 그러면 사모님께서는 이거 함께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오래됐죠.
몇 년 정도?
저 십 년 넘었어요.
십 년 넘으셨어요? 이야.
우리 엄마가 여기서 장사를 문어만 한 게 아니고 사오십 년 했거든.
네. 네.
그 하시다가 이제 제가 이제 받았지.
음.
친정 어머니가 평생 꾸려온 가게를 물려받아 이 대째 운영 중인 이연희 사장님. 어머니 어깨너머로 일을 배웠다는 사장님은 이제 어머니만큼이나 문어를 쉽게 다루는 전문가가 되었다.
또 이렇게 대를 넘어온 노포를 만나네요.
저는 맨날 그냥 이 손으로 직접 삶아요.
어, 손으로 직접. 뜨겁지 않으세요?
또 하도 뭐 그냥 맨날 손으로 해놔가지고 손으로 이래 만져보고 조금 덜 삶긴 것 같으면 더 삶고 이렇게 손으로 감각으로 그냥 삶아요.
대략적인 시간은 어느, 어느 정도? 하긴 뭐 무게나 크기에 따라 다르죠?
예, 예, 다 달라요. 크기에 따라. 작은 거는 한 뭐 이 분에서 삼 분, 크면은 한 오, 육 분, 뭐, 예, 예.
이 분, 삼 분. 크면은 오, 육 분 정도?
아주 크면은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뭐, 예.
어, 시간 차이가 상당하네요.
몸으로 네. 익히셨네요, 정말.
오래 삶으면 껍질이 흐물흐물해지고 덜 삶으면 질긴 문어. 탱글하고 쫄깃한 식감은 살리되 질기지 않고 맛있게 문어를 삶는 것. 이게 바로 문어 삶기의 기술이다.
아유.
부드럽죠?
어. 아, 왜 동해안 문어, 동해안 문어인지 알 것 같습니다.
그쵸?
음.
이래 커도 클수록 식감이 부드러워.
클수록요? 보통 사람들 그 생각은
클수록 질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러게요.
클수록 뭔가 질길 것 같은데. 음.
삶고 바로 드셨어요?
네.
와.
삼척 앞바다의 싱싱한 문어가 사장님의 삶기 노하우와 만났으니 이 집을 한번 다녀간 손님은 꼭 다시 찾아오는 단골이 된단다.
그렇겠네요, 정말로.
사장님, 여기 단골이신가 봐요.
예, 단골이에요.
어, 근데 특별히 이곳을 찾는 이유가 있으시다면?
일단은 문어가 저렴하고 맛있어.
네. 어.
삶기도 잘 삶고.
어.
그래갖고 이제 또 그래서 이제 여기 내려오기만 하면 자주 이제 여기서 이제
아, 그러시구나. 아니, 그 인천에서 오셨다고 제가 아까 살짝 들었는데, 인천에도 왜 수산시장 많잖아요.
아, 인천 문화하고 틀리지, 동해안 문화하고.
오.
다르죠.
그 맛, 맛 차원이 자체가 틀려요.
어, 궁금해요.
노포를 향한 손님들의 믿음, 그리고 그 믿음에 보답하고자 최고의 물건만 고집해온 노포. 오십 년이라는 긴 시간의 비법은 바로 그 고집이다.
손님이 와서 또 이렇게 문어 사가시면서도 아까 보셨지만 너무 행복해 하시잖아.
네, 네, 네.
문어 정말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또 저는 너무 행복해갖고 더 주고 싶어. 뭐 더 줄 거 없나. 그냥 문어만 하니까 또 가끔 가다가는 뭐 다른 게 있으면은 한 개라도 막 더 주고 싶고.
음.
그게 이제 무조건 돈을 따르는 게 아니고 이제 오래오래 이래 하다 보니까 서로 사람 만, 만나, 어, 그런 게 이제 더 돈독해지고
인간관계가 어느 정도 제. 음.
참 쉽지 않거든요. 저 설렘이 오래 간다는 게.
돈만 쫓는 장사는 큰 돈은 얻을 수 있을지언정 오래 갈 수는 없다.
그쵸.
최고의 물건을 팔고자 하는 노력, 그리고 손님을 향한 진심이 있어야 대를 잇고 세월을 버티는 노포가 될 수 있다. 돈보다는 손님이 좋다는 문어집. 그래서 이곳은 노포의 자격이 충분하다.
계획은 뭐 지금 뭐 지금이 제일 좋은 때잖아요. 근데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지. 근데 더 내가 그거 하면 더 내 욕심이고 여기서 내가 만족해야지.
몸 아프지 않고 열심히 잘해가지고 계속 한 뭐, 한 십 년 더 하면 더 좋죠. <laughs>
사장님 오늘 새벽부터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네, 문어라면. 야, 그리고 문어 숙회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예.
자, 두 분 지금처럼 행복하게 이 문어 외길 쭉 앞으로 또 노포의 길을 쭉 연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양쪽으로 아주 따봉 날리느라 정신이 없으세요.
음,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단 한 가지 품목만을 취급하는 이 작은 점포가 오십 년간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건 일이 있음에 행복해할 줄 알고 그 행복에 만족하는 마음가짐 때문이 아닐까?